그래서 한나는 어떠한 경우가 있을지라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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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탄에게 흉 잡히지 아니하고 사탄에게 흉 잡히지 아니하는 삶을 얼마나 견고하고 견고하고 견고하게 하셨는지.
아멘.
하나님께 아들 달라는 기도를 하지 아니하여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셨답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얻은 아들이 얼마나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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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운 일인지 아십니까?
아멘.
참으로 놀랍기가 그지없는 일입니다. 오늘은 한나만 배울 것이 아니라 사무엘을 우리가 또 배워야 됩니다. 사무엘은 아들이 둘씩이나 있어서도 아들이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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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를 못했습니다. 엘리를 닮아서 그런지 어쩐지 집안이 그냥 완전히. 그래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은 개의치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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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만 하셨답니다.
아멘.
자식들이 제대로 잘 안 되는데 감사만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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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멘. 아멘.
여기에 인물 중에 엘리라고 하는 연로하신 어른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이 그냥 정말 형편없이 형편없이 신앙생활을 하지 아니하고 세상 생활을 자꾸 하고 하고 하고.
그 뭐 지저분한 얘기는 할 게 아닙니다만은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많이 저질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역사하시는데 엘리 집안은 다 망했다. 자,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어떻게 그것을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무엘은 엘리에게 이게 무슨 소리이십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엘리께서 찾으시는 줄 알고, 제사장께서 부르셨습니까? 난 널 부른 적이 없다. 근데 또 들려오시는 게요. 또 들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엘리 선지자한테 가셨어요. 부르셨습니까? 아, 이것은 하나님이 직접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직접 부르셨구나. 너는 이번에 걸랑 주님 부르셨습니까? 절더러 어떻게 하여야 할 것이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거라. 그랬더니 조금 있으려니까 또 하나님이 직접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다 하나님의 직접적으로 들릴 수 있는 음성을 듣게 되시는 자녀들이 되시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다. 우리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사명을 갖게 되어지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 충실하시고 충실하신 어른들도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도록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어지신다라는 사실.
아멘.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도록 매일같이 하나님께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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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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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아멘.
그래서 늘 찬송합니다. 늘 기도합니다.
아멘.
늘 감사합니다.
아멘.
늘 찬양합니다.
아멘.
늘 노래합니다.
아멘.
늘 하나님에게 제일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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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
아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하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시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름답게 우리의 마음속에 들려져지. 사무엘은 어머니의 신앙을 그대로 본받으셨어요. 믿으시면, 믿으시면, 믿으시면 어머님의 신앙을 원망이 없어요.
아멘. 아멘.
후회도 없어요.
아멘.
하나님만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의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아멘.
근데 그 음성을 듣고 보니까 이거는 너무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십니다. 엘리의 집안은 망했다. 아니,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대선지자 엘리의 집안이 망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되어졌을 때에 참 조심하셔야 됩니다. 참 조심, 조심, 조심하지 아니하시면 보통 큰 문제가 아니에요. 왜? 평소에 존경하고 존경하고 존경을 하는 사람. 평소에 엘리 선지하게 되면 존경의 대상으로 삼으셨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이다지도 no, no, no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큰 no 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 믿는 사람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것을 제대로 깨달아 알질 못하게 되어지는 날에는 큰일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요, 겸손한 마음으로,
아멘.
겸손한 마음으로 그분에 대하여서 일체 말하지를 않아요. 여러분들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들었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를 않았어요.
왜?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실 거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다 처리하시게 되어지실 것을 확신하시기 때문에
아멘.
말할 필요가 없다.
아멘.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런 소리 듣게 되어지는 날에는 떠버리게 되어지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다른 사람의 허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셨사오나 하나님이 다 처리하시고 정리하시고 역사하실 것이니까
아멘.
우리 신앙에 절대로 절대로 그러한 이유로 인하여 우리의 시험들 필요가 없다.
아멘.
있습니까?
아멘.
우리는 말 한마디 잘못함으로 인하여 실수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고, 뿐만 아니라 잘못하여지게 되면 남의 흉이나 보게 되어져 버리고 말이에요. 그런데 사무엘은 절대로 그렇게 하지를 않았어요. 그런 경우에도 절대로 절대로 말하지 않아요. 우리는 한나 같은 사무엘, 한나 같은 사무엘.
아멘. 아멘.
내 성경에 보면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보다 엄마의 신앙이 그렇게 중대하더라고요.
아멘.
있습니까? 그래서 엄마의 신앙이 그렇게 중대합니다. 저희 어머님이 96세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저희 어머님의 특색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그저 아들 한 대다가 잘했다라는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하시고 더 잘할 수 없더냐? 더 잘할 수 없더냐? 그래서 저는 우리 자녀들한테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래요. 꼭 그래요. 왜? 더 잘할 수 없느냐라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러니까 진짜 잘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들 정말 엄마는 지혜로워야 됩니다.
아멘.
지혜롭지 아니하시게 되어지는 날에는 자녀들의 앞날이 다 망쳐버리고 마는 거예요. 다 망쳐버리고. 나는 사무엘이 참 훌륭하신 분이시었구나. 사무엘은 절대로 엘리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아멘.
알려주지도 할 필요가 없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 깨끗하게, 온전하게, 성실하게, 충만하게 해결을 다 하실 분이시니까.
아멘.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무슨 문제가 생기게 되면 절대로 절대로 이 믿음을 가지고 꼭 한나같이 사무엘같이 하시는 은혜가 충만하시옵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참 중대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브닌나도 엘리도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게 되시었다라는 사실이 믿습니까? 브닌나를 책망하고 그리고 괴롭게 하고 쓰리게 하고 아프게 했던 한나답지가 않았지요.
아무리 괴롭게 쓰리게 아프게 하실지라도 한나의 마음에는 하나도 게을지 않았어요.
아멘.
하나님께만 감사, 감사.
아멘. 아멘.